때는 자그마치 천억 년 전, 과학자 크로나는 우주 탄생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한 위험한 실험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가 실험의 끝에서 목격한 것은 공허의 공간에서 난데없이 튀어나온 커다란 손이었고, 초록빛 반지를 착용하고 있던 그 손은 곧이어 멀티버스를 탄생시킬 빅뱅을 일으킨 뒤 홀연히 사라져버립니다. 이윽고 초토화된 그 공간에서 모습을 드러낸 자가 있었으니 그는 바로 차원을 넘나들며 멀티버스를 여행하고 있던 인간 볼툼이었습니다. 볼툼은 뛰어난 지성과 기술력을 지닌 가디언들에게 호기심을 느꼈고, 가디언들 역시 볼툼이 지니고 있던 멀티버스를 넘나들게 해주는 신비한 전등에 호기심을 느꼈는데요. 감정을 위험한 것이라고 치부했던 가디언들은 볼툼이 지니고 있던 랜턴에 감정을 봉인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들은 힘을 합쳐 그 방법을 연구하게 됩니다. 이윽고 가디언들이 자신들의 모든 감정을 랜턴에 봉인하던 바로 그날, 강렬한 빛에 휩싸인 랜턴에서 첫 번째 반지가 탄생하게 되고, 그 반지는 볼툼의 소유가 되면서 그는 모든 감정의 힘을 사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랜턴이 됩니다. 그 강력한 힘으로 그는 우주의 질서를 수호하는 존재가 되었고, 가디언들은 볼툼의 그 힘을 더욱더 많은 생명들에게 나누어 주고자 했는데요. 하지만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던 볼툼은 자신의 힘을 악용하여 무고한 생명체까지 죽여버리는 괴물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이에 가디언들은 그를 막고자 그의 반지를 본따 의지의 힘으로 작동할 수 있는 반지를 만들어냈는데, 그렇게 현재 그린랜턴 군단의 기반이 되는 최초의 칠 인의 랜턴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그들과의 격렬한 전투 끝에 마침내 패배한 볼툼은 가디언들의 감옥에 갇혀버리게 되고, 그 컴컴한 공간 속에서 몇억 년 동안 가디언들에게 복수할 날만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현재로 돌아와 가디언들은 세 번째 군단 창설에 필요한 힘을 빌리기 위해 첫 번째 랜턴을 감옥에서 꺼냈지만 모종의 사건으로 인해 첫 번째 랜턴은 자유의 몸이 되어버렸는데요. 풀려난 그는 이번엔 역으로 가디언들을 자신의 감옥에 투옥시켜버립니다. 그 후 가디언들 중에서도 최후까지 감정을 지니고 있었던 간셋이 변절해버린 것에 의문을 품고 있던 그는 자신의 고유 능력으로 간셋의 기억 스펙트럼을 훑어보기 시작하는데요. 그 기억 속에서 그는 자신의 원래 힘을 되찾게 해줄 에너지를 지닌 일곱 군단의 리더들에 대해 알아내게 되고, 특히 그 중에서도 다양한 감정의 변화를 거쳐온 시네스트로에게 주목을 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지난 시간 군단을 위해 호기롭게 길을 나섰던 사이먼은 블랙핸드에게 붙잡힌 상태였는데요. 그는 블랙핸드를 향해 반격에 나서보지만 블랙핸드는 초보 그린랜턴이 당해낼 만큼 호락호락한 상대가 아니었습니다. 이윽고 사이먼마저 블랙링 안으로 흡수시켜버리는 블랙핸드. 그리고 마침내 사이먼은 자신이 그렇게 찾아 헤매던 할과 시네스트로를 조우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곳엔 그들뿐만이 아닌 볼툼의 악행으로 목숨을 잃고 갈 곳 또한 잃어버린 무고한 영혼들이 가득했습니다. 잠시 사태 파악을 한 뒤 거수경례를 하며 할과 시네스트로에게 통성명을 하는 사이먼. 그의 손에서 빛나고 있는 파워링을 본 시네스트로는 할보다 먼저 그것을 차지하기 위해 사이먼에게 달려드는데요. 사이먼은 그에게 반격을 해보려 하지만 그의 몸엔 생채기 하나 낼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궁지에 몰린 사이먼은 결국 너도 나도 한방이라는 아주 훌륭한 대화수단을 그에게 발포하는데요. 제 아무리 시네스트로라도 맨몸으로 총탄을 막아내는 것은 불가능했고 그는 그렇게 숨을 거두고 맙니다. 하지만 이미 그들은 산자와 죽은 자들의 경계 데드존에 발을 디디고 있었기에 얼마 못 가 다시 의식을 되찾게 되죠. 그 후 잠시 흥분을 가라앉힌 그들은 먼저 그 장소에 와있던 영혼에게 그간 볼툼이 저질렀던 악행과 그를 막지 못하면 온 우주가 그의 입맛대로 변하고 말 것이라는 끔찍한 경고를 듣게 되고, 사이먼은 우주의 운명을 구하기 위해 아주 기꺼이 할에게 파워링을 건네주고자 합니다. 그렇게 할이 다시 파워링을 착용하려던 바로 그 순간 역시나 시네스트로가 훼방을 놓기 시작하는데요. 할은 밖으로 나간 다음 시네스트로를 다시 꺼내주러 오겠다 말하며 그를 설득해보려 하지만 광기에 사로잡힌 그의 귀에는 들리지 않았고, 잠시 후 찬란한 초록빛이 그들을 감싸기 시작하더니 이윽고 할과의 주먹다짐에서 승리한 시네스트로가 블랙링 밖으로 빠져나오는데 성공합니다. 블랙링 밖에서 사이먼의 귀환을 기다리고 있던 배지와 잊혀진 가디언들은 갑작스레 나타난 시네스트로에게 볼툼을 막기 위한 동맹을 제시하지만 그는 볼툼은 혼자서도 막아낼 수 있다고 호언장담한 뒤 어디론가로 사라져버립니다. 한편 데드존에 홀로 남겨진 할은 이번엔 시네스트로 대신 데드존으로 넘어와버린 블랙핸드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그는 궁여지책으로 블랙링을 사용해 그곳을 탈출하려고 하지만 블랙링은 살아있는 육체로는 사용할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고, 이에 할은 끝이 보이지 않는 절벽에 서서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죠.
한편 시네스트로의 발길이 향한 곳은 바로 자신의 고향 행성 코르가였는데요. 하지만 코르가의 옛 동료 아르소나는 지난번 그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를 증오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녀에게 시네스트로는 우주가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알려주며 그녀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요청하는데요. 그의 진심 어린 부탁에 아르소나의 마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하던 바로 그때 시네스트로를 만나기 위해 볼툼이 강림합니다. 불과 몇 초도 안 되는 찰나의 시간 동안 시네스트로의 기억 스펙트럼을 훑어본 그는 시네스트로가 그린랜턴이 되지 않았더라면 발생했을 대체 역사를 보여주며 그의 정신을 뒤흔들어 놓는데요. 하지만 아르소나가 위험에 빠진 것을 본 그는 이내 이성을 되찾고 반격에 나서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이번에 볼툼은 코르가를 파괴하기 위한 힘을 방출하기 시작하고 겁에 질린 주민들의 눈빛을 본 시네스트로는 그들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의지력을 극한까지 발휘하기 시작하는데요. 이에 그의 공격이 자신에게 통하는 것을 본 볼툼은 시네스트로의 끝을 알 수 없는 잠재 능력이야말로 자신의 원래 힘을 되찾게 해줄 열쇠임을 직감하게 됩니다. 그리곤 그 힘을 제대로 각성시키기 위해 시간을 몇 초 전으로 되돌려 시네스트로가 자신의 공격으로부터 코르가를 지킨 역사를 지키지 못한 역사로 뒤바꾸어 버리고 그렇게 코르가는 산산조각 나버리고 맙니다. 잠시 후 코르가의 응축된 감정들을 폭발시켜 자신의 힘을 되찾는 데 성공한 볼툼은 시네스트로에게 감사하며 자리를 떠나가죠. 그리고 또다시 한번 모든 것을 잃게 된 시네스트로. 때마침 그런 그의 눈앞에 나타난 것은 공포의 노란빛을 환하게 발하고 있는 옐로우 랜턴이었습니다. 한편 데드존에 남아있는 할 또한 새롭게 늘어나는 죽은 자들의 영혼으로 인해 코르가가 파괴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더 이상 시간을 지체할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는 마침내 결심을 내리게 되고 이윽고 완전한 죽음을 맞이하기 위해 절벽에서 뛰어내립니다. 한편 자신의 힘을 되찾는 데 성공한 볼툼은 더욱더 강한 힘을 얻고자 중앙 파워 배터리의 힘을 흡수하기 위해 오아로 향했는데요. 하지만 그런 그의 앞을 그린랜턴 군단이 막아세웁니다. 그러나 아무리 많은 수의 군단원이 한꺼번에 달려들어도 볼툼의 압도적인 힘 앞에서는 무력해질 뿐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 전 우주적 위기에서 뜻을 하나로 모은 다른 감정의 랜턴들이 그린랜턴 군단을 도와주기 위해 나타나는데요. 그리고 그들의 뒤를 이어 다시 옐로우 랜턴이 되어버린 시네스트로와 블랙 랜턴이 되어버린 할이 망자들을 이끌고 나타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볼툼은 그들 모두를 아주 손쉽게 제압해버리는데요. 이윽고 할 조던의 기억 스펙트럼을 살펴보던 그는 이번엔 그의 에너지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곤 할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을 찾아 나서던 그는 마침내 아버지를 눈앞에서 잃었던 그 시절의 할을 마주하게 되죠. 자신이 아버지를 되살려줄 수 있다는 감언이설로 할의 약한 마음을 공략하는 볼툼. 서서히 할의 에너지를 흡수하기 시작한 그는 우주를 재탄생시킬 만한 거대한 에너지를 손에 넣게 됩니다. 이에 시네스트로는 자신 역시 보다 순수하고 거대한 에너지를 손에 넣기 위해서 옐로우 랜턴 안에 봉인되어 있던 패럴렉스와의 접촉을 시도하는데요. 이윽고 패럴렉스는 시네스트로의 몸 안으로 들어가 여느 때와 다름없이 숙주를 조종하려고 하지만 엄청난 정신력을 지니고 있던 시네스트로는 패럴렉스의 힘을 완전히 통제하는 데 성공합니다. 그 후 불순물 따윈 전혀 섞이지 않은 순수한 공포의 힘으로 볼툼에게 반격을 개시하죠. 그 틈을 타 잠시 한숨 돌릴 수 있게 된 할 역시 더욱더 강력한 블랙링의 힘을 사용하기 위해 데드존을 탐색하고 있었는데요. 이윽고 그가 발견한 것은 네크론이 봉인되어 있던 묘지였고 마침내 그 네크론을 소환시키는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네크론은 자신이 관장하던 죽음의 힘으로 볼툼을 완전히 소멸시켜버립니다. 볼툼이 사라지자 가디언들 역시 자유의 몸을 되찾고 할은 어린 시절의 자신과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윽고 그는 아버지를 잃은 어린 시절의 공포를 온전히 받아들여 죽음조차 뛰어넘은 강력한 의지의 힘으로 다시 한번 파워링을 얻게 됩니다. 친구들과의 해피한 재회도 잠시, 이번엔 시네스트로와 함께 부활한 옐로우 랜턴 군단이 쳐들어와 또다시 전투가 벌어지게 되는데요. 시네스트로의 목적은 자신의 손으로 가디언들을 죽이는 것이었고 할의 목적은 가디언들의 사악함을 갱생시키는 것이었으니 마침내 그들은 오랜 싸움의 종지부를 찍기 위한 최후의 대결을 시작하게 됩니다. 과연 이들의 싸움은 어떻게 끝맺음을 맞게 될까요? 제프 존스가 스토리를 맡고 더그 만케가 그림을 그려낸 뉴오이 그린랜턴 시리즈. 장장 십 년에 걸쳐서 연재를 해온 제프 존스의 그린랜턴 시리즈의 종지부를 찍은 작품입니다. 이 시리즈는 독자들의 큰 호평을 받으며 그린랜턴의 위상을 한 단계 높였을 뿐만 아니라 제프 존스 또한 굉장히 유명세를 얻게 되었는데요. 그런 그가 영화 제작 쪽에서는 별다른 힘을 내지 못하는 걸 보면 역시 사람은 자신이 잘하는 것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우주적 스케일에 따른 볼거리와 과거의 떡밥을 차용한 새로운 설정들로 인해 굉장히 재밌는 작품이지만 다소 아쉬운 면도 존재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몇 개만 꼽아보자면 자신의 인종을 투영해 만든 신캐에 대한 과도한 푸시와 어딘가 금마무리가 느껴지는 볼품의 최후가 있겠네요. 또 그린랜턴 군단과 레드랜턴 시리즈를 번갈아가며 스토리가 진행된 본토에 비해 우리나라에서는 딱 그린랜턴 시리즈만 정발이 되었기 때문에 어딘가 본편 스토리가 십 퍼센트 정도 부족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그 전작들의 판매량을 보면 이 작품만이라도 정발이 된 게 기적이긴 하지만요. 이천이십 년에 시공사를 통해 국내에 정발이 되었으니 리뷰에서 다 말하지 않은 상세한 내용과 결말이 궁금하신 분들은 책을 통해 직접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대공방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